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Cheer Tok Air라는 녀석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Cheer Tok Air라는 녀석이 무엇인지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냥 쉽게 말해서 아이폰이나 뭐 아이패드 아니면은 갤럭시 탭 같은, 아니면 컴퓨터 뭐 맥북이나 아니면은 이 윈도우 같은 거에 연결해서 쓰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정말로 쉽게 말해서 이제 이 trackpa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손바닥만한 형태의 trackpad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굉장히 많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전원 버튼하고 충전구, C타입으로 되는 충전기가 하나 있고요. 충전. 그리고 여기에는 뒤로 가기 버튼이랑 홈 버튼, 여기에 뒤로 가기 버튼, 홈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음량 조절하는 버튼이 있어요. 음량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위에는 에프엔, function key죠. Function key가 있고, 사진 찍을 때 편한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트랩이, 짧은 스트랩이 하나 존재를 합니다. 요거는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방 같은데 나 걸 수 있으면 걸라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충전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 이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박스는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바탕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이 와디즈에서 펀딩했던 제품으로 Cheer Tok이라는 녀석입니다. 그냥 치어톡이에요. Cheer Tok Air가 아니고 치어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 바탕에 제 박스가 되어 있습니다. 비교해보면은 이런 느낌이죠. 로고도 살짝 다르죠. 로고도 살짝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녀석이고요. 박스는 크기도 약간 더 크네요. 고그랩이 약간 더 큽니다. 여기 치어톡이에요. 치어톡이고 고그랩, Cheer Tok Air, Cheer Tok Air고 고그랩. 이제 박스도 다르네요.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치어톡입니다. 치어톡은 어떻게 생겼냐면 케이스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뒤에는 제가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여기 고그랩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이런 모습. 요거는 홈 버튼 겸, 예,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C타입 포트가 있고요. 옆에는 전원 및 볼륨 조절 버튼이 있고요. 위쪽에는 그 레이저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요거는 회사에서 쓰면 좋은 trackpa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사 같은 데서 쓰면 좋은 프레젠테이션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그냥 갖고 놀 장난감용으로 쓰면은 좋은 녀석입니다. 크기는 요런 정도 크기가 나고요. 두께 비교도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두께 비교도 할 수 있어서 두께 비교도 한번 해드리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두께 비교는 요 캘리퍼, 버니어 캘리퍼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 점 조절을 해놓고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 Cheer Tok Air부터 보겠습니다. 세로는 요 정도로 봤을 때 느낌이 삼십팔, 삼십팔 점 영삼 정도고요. 그리고 홈 버튼이, 아니, 버튼이 있는 쪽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 위로 봤을 때는 요 정도 느낌이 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느낌이 나는 거고요. 두께는 요 정도 두께가 납니다. 그리고 치어톡을 한번 볼게요. 치어톡은 버튼 있는 쪽으로 봤을 때 요 정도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버튼 없는 쪽은 요 정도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올려봤을 때는 요 정도 느낌이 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께는 요 정도입니다. 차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금방 무게도 한번 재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도 영 점 조절하고 재어보면은 요게 Cheer Tok 무게는 어, Cheer Tok 무게는 삼십육 정도가 나옵니다. 삼십육 정도가 나온다. 어, 삼십육 정도가 나오고요. 정확히 삼십오 정도, 오나 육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Cheer Tok Air는 이십오 그램 정도가 나네요. 무게가 조금 무겁긴 합니다. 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녀석은 두 기종 모두 기능이 살짝 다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둘 다 trackpad가 있는 건 똑같은데 trackpad가 여기 전체, 여기 전체 면이 다 trackpad입니다. 여기 위로 swipe하면은 어 이제 화면이 조그매졌을 때 왼쪽으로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고 하는 기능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위아래로 swipe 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아시겠지만 그 트랙, 트랙, 그 키보드 움직이는 거고, 아니, 마우스 움직이는 거고, 요걸로 확대 축소가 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 세 개까지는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홈 버튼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여기 소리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요렇게 trackpad가 굉장히 조그맙니다. 작아서. 근데 여기에는 function key가 있고 카메라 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두 기종 모두 연결을 해서 제가 사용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어, 이 녀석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Cheer Tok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연결하려면 아이패드를 준비해 줘야 돼요. 아이패드를 준비해서 연결을 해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아이패드를 켜고요. 아이패드를 켜고 여기 설정 앱으로 가서 블루투스부터 페어링 해볼게요. 블루투스를 페어링하는 방법은 요거를 꾹 눌러서 켜주고요. 켜주면 요렇게 엘이디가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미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이패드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립톡, 그 Cheer Tok이라고 적혀있는 글씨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 보시면은 Cheer Tok이라고 적혀있는 글씨가 있어요. 이거 눌러서 홈으로 가고요. 요거 꾹 누르면은 요렇게 레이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유튜브로 한번 가볼까요? 소리도 높, 낮추고 높이고 낮추고 높이고 낮추고 높이고 가능하고요. 요거는 내려서 홈으로 가면은 요런 느낌에서 누르면 이렇게 음악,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요. 소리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아이폰의 디스플레이 공급사에 중국의 비오이가 추가.
홈 버튼 가고 싶으면은 눌러서 홈으로 빼고요. 켜고 싶으면 껴도 되고, 그리고 내려서 쇼츠도 한번 볼까요? 쇼츠를 한번 보면은 쇼츠를 이렇게 틀면은 틀리죠. 쇼츠가 틀리는데 요거를 한번 swipe 하면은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좀 안 먹네요. swipe가 아 먹긴 먹네요. 예, 이렇게 하면은 swipe가 되는 거고요. 뭐 인터넷도 똑같습니다. 인터넷도 기능은 똑같아요. 자, 보면 인터넷도 한번 볼까요? 인터넷도 한번 눌러보면은 사파리로 한번 가볼게요. 사파리로 가서 화면을 좀 키우고 보면은 잘 보면 swipe가 되긴 되죠. 잘 안 될 뿐이지 뭐 이렇게 하면은 되긴 됩니다. 자, 요런 느낌의 제품이었고요. 요거는 기능이 그렇게 많지 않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꺼면 꺼지고요. 그리고 이제 Cheer Tok Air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 Cheer Tok Air는 여기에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딸깍하는 버튼이 있어서 딸깍 한번 해주면은 전원이 이렇게 켜졌죠.
그리고 밑에 Cheer Tok Air라고 뜬 거 보이시죠? Cheer Tok Air를 연결해주면은 페어링 하겠냐 떠가지고 페어링 눌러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연결됐고요. 요거는 살짝 작네요. 작은 녀석이고요. 크기 차이 다시 보여드리면 요 정도 느낌 나는 거라서 얘는 조금 길어서 편하고요. 길어서 이렇게 만들 파지했을 때 편한 느낌이 있고요. 이 녀석은 조금 작은 느낌이 있는 트랙패드의 제품입니다. 요걸로 이제 홈 버튼을 가도 되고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따닥하면은 요게 되네요. 이렇게 해서 따닥하면 되고, 한번 예, 여기 앱을 켜보고 켰다가 끄면은 이런 식으로 홈 버튼을 갈 수 있고, 두 번 누르면 그 다른 앱도 볼 수 있고요. 요것도 swipe 하면은 swipe가 잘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도 한번 켜봐야겠죠. 음, 카메라는 카메라도 한번 켜볼게요. 빠르게 켜보면 요 카메라 위에 버튼 있죠. 눌러볼게요. 카메라가 이쪽에 있어요. 아, 카메라는 잘 인식이 되지 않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카메라는 잘 안 되네요. 카메라는 요 function key랑 카메라는 뭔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요걸로 되네요. 카메라가. 어, 홈으로 가서 소리도 올렸다가 내렸다가 잘 할 수 있고요. 근데 카메라 키는 제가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는 안 먹네요. 왠지 모르겠는데 카메라가 먹어지는데 자꾸 이쪽으로 커서가 오는 느낌을 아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하죠? 그래서 뭐 누르면 눌려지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 요거 백 버튼 같은 경우에는 뒤로 가기 버튼은 뭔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창을 아무거나 열어볼게요. 열어서 얘는 왜 홈 버튼으로 갈까요? 홈 버튼으로 가는데 제가 잘 테스트를 좀 해보고 와서 다시 보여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요거는 둘 다 홈 버튼은 아닐 텐데 홈 버튼으로 얘도 인식하네요. 어, 그러면 일단은 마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또 그 로고 같은 게 아무것도 없네요. 그냥 로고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 그냥 민자입니다. 요거는 스티커를 살짝 떼서 보여드리면 요 치어톡에는 여기에 이렇게 로고가 있었어요. 로고가 있었는데 제가 갈아놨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로 갈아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